알겠어.
감자야, 도시락 싸왔다. 어?
니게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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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홀리 씨! 와, 자살띠!
여기 분명 아, 들어가야지. 들어가면 아무도 모르겠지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너무 많다 이게. 오, 진짜 있네 이게. 정말 이해가 안 된다니까.
리전이다. 라스트.
아, 리전 절로 뚝.
리전
뭐야 리전.
여기 있는데? 내 앞에 있는데? 컷.
<laughs> 어떡하니. 봐봐 봐봐. 가열판 위에 올려놨어.
<laughs> 이게 다 죽여! 다 죽여버려! 죽여버려!
오!
죽여버려! 잘못했어 안 했어 형?
잘못했어요.
오늘만 참는다.
아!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.
실화야? 형 나 죽을 뻔했어. 아!
죽었는데요? 아, 카베이란가 봐.
형 나 좀 살려줘.
미쳤어.
카베이라. 됐다. 와.
어?
확인. 형 내 쪽에 있다.
뿅.
내 쪽에 한 명.
어? 얘 나가. <laughs> 오!
맞아, 발견했어.